안녕, 형규티비예요. 어, 오늘은 그 비행기를 보여줄 건데, 비행기 한번 보시겠어요? 자, 비행기 출동하러 갑니다. 고고고! 이게 비행기인데요. 그, 제가, 제가 혼자 만든 비행기입니다. 엄마, 엄마의 도움, 도움으로 해줬지만, 제가 혼자 만든 건 사실이에요. 그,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어디 가야 해서 그때는 못 찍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찍을까, 아니, 못 찍, 못 찍는구나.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중학교 들어가요. 입학하자마자 가는 거죠. 공부할 때가 좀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공부 많이 하시고 한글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. 바이 바이바이.